딸기 아빠 주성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딸기 엄마, 여기는 딸기 언니,
여기는 주인공인 우리 딸기입니다.
딸기.
<laughs> 저도 있, 나도 있어요. <laughs>
<laughs> 너도 인사 안녕.
그리고 딸기 막내 언니 민정입니다.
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분 더 계신데요.
여기는 딸기 할머니. 딸기는 어, 셔틀랜드 십독이고요. 어, 지금 올해 다섯 살 됐습니다.
암컷이에요. <laughs>
딸기는 새끼 때부터 오 년간 동고동락한 가족의 마스코트이자 소중한 반려견인데요.
전국 딸기 자랑!
빠빠빠빠빠빠빠. 자, 딸기 앉아. 앉아. 손, 손, 엎드려. 딸기 엎드려. 아니, 돌, 돌 좀 엎드려. 엎드려. 빵! 이거.
저거
<laughs> 딸기 코.
옳지.
텐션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딸기가요? 아니 저희가요?
내가, 내가. <laughs>
내가? 아, 제가.
강아지보다 사람이 더 신남.
평소 때도 원래 이래요. 예.
딸기는 집에서는 아주 완벽한 개입니다. 뭐 사고도 안 치고 뭐 대소변도 잘 가리고 자율배식이라서 자율배식도 그 시간에 맞춰서, 그러니까 보면 스케줄을 보면 딱 먹는 시간에 그 시간에 딱 먹어 얘가.
사고도 안 치잖아요. 어. 배변도 잘 되고. 아, 진짜요?
어, 아침에 딱 먹고.
어쨌든 똑똑하다는 거잖아요. 그걸 얘기하고 싶은데 이렇게 길게 지금 장황하게 얘기한 거 아니에요, 지금?
그렇지, 그렇지,
<laughs>
실장이 모르나?
그렇지.
실장이 성격 모르나?
참 똑똑하고.
실장님이요?
네, 실장님. 아, 엄마 아니고 실장님요.
아,
아빠 아니고 대표님.
저랑 이제 저쪽이랑 부부, 부부인데 이제 저는 전직 트로트 가수고요.
아, 맞네.
와이프는 이제 안무 짜고 춤추고 애들 헤어, 메이크업 이런 거 다 해주는.
의상, 의상도
예.
그냥 뭐 잡다한 일은 제가
해주시고.
예.
다 하는 편이고.
그래서 요렇게 네 명이 그냥 일 인 기획사입니다. <laughs> 제가 매니저, 저쪽은 코디, 이쪽은 트윈걸스 가수. 그래서 네 명이서 열심히, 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남다른 에너지의 비밀이 여기 있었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쌍디자매 트윈걸스입니다. <laughs> 여러분 트윈걸스 말고 절대 한눈 파시면 안 돼요. <laughs> 바라보지 않아도 말을 하지 않아도 당신은 내 사랑이야.
특히 업고 갔을 때.
어, 어 그래.
업고 갈 때.
그래, 이제 제작진이다. <laughs> 그래, 자, 딸기 일로. 그렇지, 제작진이다.
딸기야. 딸기야, 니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그러니까 저렇게 사람도 좋아하고.
사람을 진짜 좋아해. 진짜 사람을 좋아하는데.
딸기가 제작진에게 한눈판 그때 무언가 결심한 보호자님.
엄마, 나갑시다. 갑시다. 그러니까 할머니 가자.
얌전하던 딸기가 느닷없이 짖기 시작하는데요.
할머니 가자. 할머니 가자.
좀 전에 순하디 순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 딸기.
저 나한테도 그러네.
딸기야.
나한테는 처음인데, 할머니 간다. 할머니 간다. 할머니 간다. 그래, 이러니까 요양보호사 할머니, 저 아주머니들이 못 들어온다, 이가. 어, 할머니 가자. 그러니까 우리는 아니까.
안 무서운 거지, 우리는 그냥.
가자.
이 녀석 갑자기 왜 이러는 거죠?
지켜주는 딸기가? 딸기가 할머니를 지켜줘요, 어머니를. 응. 그 약자를 아는 듯한 느낌?
할머니가 아픈 걸 아는 것 같아요.
응.
가서 귀찮게도 안 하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어. 어, 한 번씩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보고 나오고, 이 순찰 돌듯이.
응.
<laughs> 예.
보고 나오고.
뭐 하다가도 갑자기 한번 슬 들어가서 이렇게 보고 나오고.
어, 뭐 하고 있나?
할머님에게 유독 남다른 태도를 보인다는 딸기. 보디가드처럼 할머니 곁을 지키다 보니 예상치 못한 문제 상황도 생겼는데요. 할머님의 간호를 위해 집에 요양보호사님이 방문할 때마다 곤욕을 치르곤 한다는 것.
딸기야. 어?
처음 보는 제작진에게도 살갑게 굴던 녀석이었는데 뭐가 그리 못마땅한 걸까요?
딸기야. 할머니 개 가다. 딸기야. 딸기야.
다행히 할머님의 말은 곧잘 듣는 것 같지요? 그런데 그때! 이런 걸 바로 문전박대라고 하는 건가요? 도대체 요양보호사님과 무슨 악연이 있는 거죠?
할머니, 여기저기 딸기 가도 방에다 넣어요.
집에 이렇게 요양보호사님이 한 번씩 오시거든요. 그러면 그분한테 엄청 난리를 쳐요. 왜냐하면 할머니를 자꾸 이렇게 감싸고 이렇게 하니까 할머니한테 뭔가 해를 가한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물린 적도 있죠. 요양보호사님이 발뒤꿈치를 두 번인가?
결국 요양보호사님이 편히 있을 수 있도록 딸기를 데리고 옥상으로 향한 가족. 그런데 옥상에 올라오자마자 하염없이 바깥만 바라보는 딸기. 산책이 가고 싶은 모양인데요.
셀티가 산책을 많이 시켜줘야 되는 견종인데 그걸 또 못 시켜주니까
그럼 베란다 나가서 저기에서 막
하염없이 밖에 쳐다보고 있고.
쳐다보고 있고.
진짜 반년 동안 못할.
어, 한 육 개월 정도 못한 적도 있어요. 부산에 살 때는. 야, 그러면 간만에 산책 한번 하자. 나, 또, 야, 장마 때문에 일주일 내내 비 왔는데 지금 맑다, 이가.
감당 되겠어요? 대표님, 대표님이 애 들 거예요? 대표님이 책임져 줄 거죠, 만약에 달려든다면.
그래, 그래. 예, 가, 가보자.
확실해요?
가자.
아, 무서워. 아, 두렵다. 벌써 두렵다.
무서워요.
나, 나는 모르겠다. <laughs> 민재가, 민재가 네가, 네가, 네가 목줄 해갖고 완전.
제가요? 내가 제일, 내가 제일 힘이 없는데 내가 끌려가든 나 끌려다녀요.
대표님 다음에 내가 힘세니까 내가 해야 돼요.
응, 응.
그리고 민정이랑 실장님은 전방주시. 어, 네 개가 이렇게 있고 알겠죠?
어, 내가 전방 주시할게.
딸기가 이렇게나 좋아하는 산책인데 대체 뭐 때문에 머뭇거렸던 걸까요?
야, 꼬리, 꼬, 꼬리 봐라. 완전 신났다.
당연하죠. 오랜만에 나가는 건데.
지금 얼마 만에 나가는 거고. 왼쪽.
왼쪽 보자.
개오나 잘 보고.
없어요, 일단은.
어, 뒤에는 안 온다.
신이 난 딸기와는 달리 긴장한 기색이 역력한 보호자들.
야! 인정아.
개가 없어야 될 텐데. 오늘 이제 개 없다.
어.
우회전.
그때 나타난 개 한 마리. 맞서 달려들려는 딸기를 데리고 서둘러 자리를 이동해 보는데요.
개 한 마리 때문에 몇 명이 뭐 하는 짓이야.
옆에 개 있나? 봐.
하지만 얼마 못 가 또다시 마주한 개.
저 개, 저 개 풀어놨다.
이번에도 역시나 흥분을 감추지 못하는 딸기.
안 돼, 안 돼.
가자.
무슨, 무슨 민폐고, 이게.
저 위로 올라가자.
위로 가야 되겠다.
<clears throat> 요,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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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위에. 그러니까 얘는 문제인 거야. 다른 개를 싫어하는 게. 어? 괜찮네?
괜찮을 리가요. 얌전히 산책을 하다가도 개만 마주하면 돌변하는 녀석.
아, 쟤 겁난데.
저기 또 온다.
어디야? 하나.
피하기 무섭게 또다시 나타난 개.
그 얘는 안 보이는 거야, 이 층에 있어서.
딸기야.
<laughs> 쟤만 보이는 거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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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층에 있어서 못 봤지?
가자.
딸, 딸. 아, 거, 거기까지만. 어, 딸.
좀 친해져봐라, 걔랑. 아, 네 친구다.
그래, 얼마나 이쁘노? 딸기야, 여기 예쁘네. 아, 아, 예쁘네.
이곳저곳 시비를 걸고 다니는 모습이 아주 그냥 동네 깡패가 따로 없네요. 딸기야, 응? 캄 다운. 진정 좀 해, 릴렉스.
딸기야, 봐봐. 예, 예쁘잖아. 친구, 친구. 친구.
혜진씨, 쟤 좀 저리 치워주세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죄송합니다. 안 되겠다.
안 돼.
친해질 수가 없다. 놀랬다, 쟤도.
오! 깜짝이야.
그런데 흥분 상태의 딸기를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던 개 한 마리.
요까지, 요까지만 온나, 요까지만. 어, 사장님이 개를 잘 아신다.
아, 진짜요? 제가 착해네.
어! 나, 나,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 순간 순식간에 일어난 돌발 상황.
아니요, 붙이면 안 되죠.
예?
왜 갖다 붙이면 안 되죠.
씻어가지고 얘가 힘이
아이, 그래도 그러시면 안 되지.
딸기 들어라!
이제 저라마
이러다 사고 나면 어떡하시려고 그래요?
제가 잡고 있으니까 사고는 안 나죠.
에이, 지금도 물렸잖아요.
갑작스런 사고에 딸기 상태부터 살피는 보호자.
아, 괜찮아, 괜찮아.
세상에. 얘도 놀랬어.
야, 야, 그렇게 물려, 물렸으면은 안 짖어야지, 이 새끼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달려들어요, 저런 애들이. 그래서 못, 못 데리고 나가요, 저것 때문에. 위험해서.
놀랬어요, 그죠?
응, 놀랬어.
그러니까, 임마, 니보다 센 개가 얼마나 많은데.
우리 가자. 됐어, 괜찮아, 괜찮아. 어냐?
놀랬다. 완전 놀랬다.
어, 얘도 놀랬다. <laughs> 음, 같이.
좀처럼 흥분을 가라앉히지 못하는 딸기. 좀 전의 사고로 결국 상처까지 생기고 말았는데요. 가족분들도 많이 놀라셨을 텐데 괜찮으세요?
근데 여기는 큰 개들이 많잖아.
어? 니 안 아프나?
미군 부대라서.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계속 생기는 거지. 그러니까.
와, 진짜 산책 나가기 힘드시겠는데?
위험하죠. 알겠죠?
어, 저또 개 온다. 무섭다, 무섭다, 무섭다. 아, 저쪽에 가, 옆으로 간다.
놀란 가슴이 진정되기도 전에 이번엔 목줄 없는 개 한 마리가 나타났는데요.
쪼매난 개는 괜찮아.
또 시작이다, 또. 어떡해.
야, 물리고도 정신 못 차리노. 기다려.
줄을 안 하고 다니시는 분들 굉장히 많네요.
기다려.
그러니까 여기 왜 이렇게 줄을 안 하고 다니지?
기다려.
결국 안전을 위해 촬영을 중단하고 서둘러 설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로 한 제작진.
그냥 가잖아.
강아지 지금 물린 데가 조금 사실 좀 깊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바닥이 울고 있죠? 괜찮지? 안 울지? 그치? 어머니 방에 들어가 있어요. 조심하게. 여, 안 미끄러지게 조심히 들어가 있어요, 어머니.
모두의 걱정 속에 설 전문가의 조언에 따라 동물병원부터 방문해 치료를 받기로 했습니다.
네, 보호자.
그런데 병원에 방문한 강아지를 보고 또다시 몸부터 반응하는 딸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일로, 어, 자기 일로 온나. 자기 일로 온나.
야, 그래 갈까?
안으로 들어가라.
야, 금방 싸우고 와놓고는 또 그래. 기다려! 기다려! 안 돼! 앉아, 앉아. 앉아. 기다려. 기다려.
다 우리 죄인이다 이렇게 하고 있으면 <laughs> 숨겨야 되고. 죄인이든 죄인.
어서 빨리 딸기의 상태를 확인해봐야겠죠.
들어.
왜?
아, 선생님, 선생님.
치료가 시급한 물린 부위부터 살펴보는 수의사. 부디 큰 문제가 아니어야 할 텐데 말이죠.
꼬리 윗부분이라
선생님, 우리 딸기 상태 어떤가요?
이게 교상 부위가 항상 문제가 되는 게 보시기에는 구멍이 이렇게 똑 이렇게 물린 부위만 있지만은 물는 아이들 입에 있는 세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깊숙이 깊숙이 침투를 해요. 더더욱이나 뒤쪽에 지금 이쪽은 몰라도 아래쪽은 근육이라던가 지방 같은 것도 조금 있는 부분이고 해서 이쪽이 지금 보시는 것보다 조금 조금씩 안 좋아진다거나 그렇게 좀 변할 가능성도 어 이렇게 이렇게 쑥 들어가요.
응. 많이 들어가. 응.
그러니까 이쪽으로 해서 이런 죽은 공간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죠.
어.
아, 아파, 아파.
지켜보는 가족도 괴롭기는 마찬가지.
못 보겠다.
드레싱을 덧대는 거죠. 압박을 쭉 해서 삼출물 같은 거 쭉
응.
딸기를 위한 산책이 결과적으론 딸기에게 큰 상처를 입힌 것 같아 가족 모두 만감이 교차하는데요.
빠져나오고 썩.
산책을 시키지 말까?
아니, 미안하다.
산책 안 시키면 딸기가 더 스트레스 받는다니까요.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널 위한 산책이고.
더 잘 시켜줘야지. 그러니까 교육을 시켜서 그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피해, 이거 교육을 시켜서 우리가 피해가든가 해야지.
무슨 산책을 시켜요. 그럼 얘는 무슨 재미로 살아요. 산책도 하고 해야지. 교육을 잘 받아서 산책을 잘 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사람 욕심에 우리 욕심에 산책을 시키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가방 들면 얼마나 좋아하는데 딸기가. 지 나가고 싶다고 빨리 나가자고 낑낑대는데. 그게 표현이지.
그래, 나가면 뭐하노?
너무 좋죠?
싸우고 그게 좋을까?
대표님이 딸기 다니면서 함부로 판단하지 말아야.